스피드 타워를 깨울 건데요. 오늘 제가 캐릭터를 바꾸지도 않고 어, 어, 어제는 조금 바뀌긴 했는데요. 얼굴은, 얼굴 표정은 그대로 했거든요. 얼굴 표정이 바뀌어 있다니까요. 근데 얼굴 표정이 원래 안 웃고 있는 거잖아요. 웃고 있는 걸로 바뀌었어요. 머리는 그대로인데. 봐봐요. 제 다리랑 원래랑 똑같죠? 제가 기억 안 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 친구들이랑 제 친구 찐친인 백소유라고 있는데요. 아, 진짜 이거 말해야 되나. 절교했어요. 제 친구가 보고 있다면은 사과 한번 하겠지만 안 받아준다면 어쩔 수 없고요. 일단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얘기할게요. 억울하니까. 그 대신 좋아요, 구독 같은 거 많이 주세요. 구독이랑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제가 친구한테 급식 다 먹고 기다리라고 한 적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도 잘못한 게 있긴 했는데 걔가 그 제 핸드폰 깨뜨리고 보험금 안 내가지고 그 제가 그늘을 타고 있는데 자기 그늘하고 그 제가 잠바를 앉아서 입고 있었거든요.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걔가 네가 내렸으니까 내가 탄다 하면서 제 다리에 앉는 거예요. 제 다리에 앉으니까 저는 몰랐죠. 핸드폰이 있는지 생각을 아직 못했죠. 그래가지고 느낌이 안 나가지고 생각을 잠시 해보니까 그게 제 폰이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야 빨리 내려, 내 폰 깨지잖아 라고 하면서 내리라고 했는데요. 안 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내리라고 했는데 싫다고 하면서 제 폰 그 목줄을, 원래 제가 폰을 목, 목, 목에 걸고 다니는 거 그걸로 해놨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 그게 조금 길어가지고 이 학년 때 그 조금 길어가지고 다리까지 갔거든요. 그 배, 배 조금 밑에 쪽에 거기 쪽으로 갔는데요. 그게 목줄이. 근데 걔가 앉아가지고 그때 부서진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전 그냥 부서진 줄 알고 엄마한테 혼났는데요. 아, <laughs> 일단은 혼났는데요. 일단 엄마한테 혼나서 기분도 조금 많이 나빴고요. 보험금도 안 내가지고 보험 제가 사과도 해달라니까 사과 자체를 안 했어요. 찐친이 되든 말든. 그 진짜 소유랑 사과, 사과하고 그 제 친구가 차단을 해서 연락은 다시는 못할 것 같거든요. 근데 되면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차단하면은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사과할지 그거를 좀 이해하고 싶은데, 그리고 또 안 좋은 일이 있어요. 그 제, 제가 옛날인가? 옛날은 아닌 것 같은데 학교에서 저주 인형이 아니고 일단은 인형, 슈퍼 인형 감자 막 슈퍼 인형 만들었거든요. 원래 그때는 소유랑 찐친이었고요. 일단 그때 무슨 언니가 어, 우리 거만 그 저주 인형 같다고 했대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화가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언니한테 사과를 받고 싶은데 언니는 저한테 말 일도 안 걸고요. 저도 이름은 알, 알아가지고 선생님한테 말하고 싶은데 그때 그 아폴로 먹던 시대, 그때가 시대가 아니지요. 그때가 이 학년인가, 아, 삼 학년이었어요. 그때도. 그때는 또 언니가 어, 그네 타고 싶다고 내리라고 해가지고 그네는 타고 싶은 만큼 타는 거죠, 여러분. 그런 건가? 그럼 일단은 그네를 타고 있었는데 내리라고 해서 싫다고 했는데 그 아폴로 먹는 거 그때 소유가 소유가 혼자 그거 바닥에 쓰레기 버리고 저는 그 쓰레기 버린 거는 아니거든요. 일단은 그 소유가 소유가 버려야 되는데 저도 같이 버리래요. 그래가지고 기분이 너무나 나빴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제가 그때는 모르고 있었을 텐데 그때 어, 소혜와 저조 인형 그거 말해줬어요. 그 제가 언니한테 어떻게 말했냐면 그네 잘 탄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 사실을 모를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음, 일단 그렇게 해서 일단은 했죠. 계신 거 조카. 무슨 그 안 좋은 일 있으면은 저희 저, 저 뭐였지? 제 채널 댓글에 안 좋은 일 써주시면은 제가 공감, 공감 정도 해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로블록스도 별로 못 깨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것도, 그것도 좀 슬프네. 근데 여러분, 제 아는 친구들이 제 채널을 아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모르, 모르고 말한 건 아니고요. 일단 말을 했는데요. 여러분이 그 여러분이 아시는 친구분이 있으세요? 거기 친구, 일단은 저한테는 친구 있잖아요. 친구들한테 애, 그 나 유튜브 한다, 유튜브 한다는 말했는데요. 제가 제 채널 이름은 말 안 했거든요. 근데, 근데 갑자기 너 채널 이름 뭐야? 이게 나오는 거예요. 아! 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제가 그냥 모르고 말해버렸어요. 로브라는 다연이라고. 로블하는 땡땡이라고 했는데 로브나, 로블하는 강다연이라고 했어요. 제 실명이 로브란, 제 원래 이름 실명이 강다연이거든요. 근데 제가 애들이 다 귀엽다는데 저 귀엽나요? 근데 악플은 안 떴어요. 악플 달 거면 오지 마세요, 일단. 아, 와도 돼요. 저도 악플 달 거예요. 채널에. 오케이? 그렇게 아시고 계시고요. 악플러들은 일단 저는 악플러가 한 명밖에 없어요. 케이재민. <laughs> 일단 잼민이 같은데요. 저도 잼민인데 그 사람도 잼민이 같아요.
저도 재민이 맞네요. 일단 그 사람도 재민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람한테 그 웃기게 한, 한 말을 했죠. 무슨 말이냐면요. 님 같이 친구하실? 이 정도? 아! 그, 그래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 제가 참교, 참교육을 잘하죠. 아, 진짜. 내가 진짜 참교육을 잘한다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한, 죄송할 일을 하지 말라던가 막 그런 댓글 응, 달지 마시오. 기분 나쁨. 엄마 아빠도 내 채널 암. 일단, 일단, 일단은 다른 타워 좀 하고, 응? 불투명한 타워. 불투, 불투명한, 불투명한 타워. 와, 불투명한 타워 한번 깨봐야지. 이거 연결 안 돼가지고 계속 못했어요. 집에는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 저도 안 좋은 일이 조금 많으니까 저도 조금 얘기해볼까 해요. 얘기해볼까요? 어, 떨어질 뻔. 제가 편집도 잘 못하잖아요. 편집을 하는 법을 아시는 법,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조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막 저도 구독자 좀 늘리고 싶은데 그 유튜브를 저도 좀 많이 안 해가지고 방학돼서 왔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를 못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 친구들, 친구들은 아, 만약 소유가 본다면은 저 소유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소유야, 내가 미안해. 다시 친구할 수 있니? 그리고 여기 댓글 달지 말고 나랑 다시 친구하자. 내 유튜브를 본다면 내 사과를 받아줘. 아, 그리고 구취 있으면 너 응, 혼난다. 구취하지 마라. 절친 끊었다고 해도 구취는 하지 마라. 구취하지 마라. 알았냐? 일단 안녕. 학교에서 보자. 일단 한마디 다 했고 러브이나 하자. 아, 나 친구랑 러브를 하고 싶다. 소희랑. 있네요. 올라가야지. 자.
어, 나 소유랑 놀고 싶다. 근데 맨날 시간 없다고 해. 그래가지고 어? 놀고 싶은데 못 놀아. 우리 아빠가 어 힘들게 돈 번 돈으로 소유한테 물총도 사주고 그랬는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기분 나빠요? 기분이 조금 나쁘네. 음, 다시 일단은 다시 친구하는 것도 좋고. 일단 소유야, 나중에 만나면은 같이 놀자. 알았지? 님들 소유한테 한 말입니다. 님들한테 말한 적 없음. 오케이? 소유, 소유한테 말한 거임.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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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소유한테 말한 거임. 소유한테 말한 거임. 이거 재밌어요. 인어를 찾으세요. 이거 진짜 아니 재밌다니까? 인어 진짜 찾는 거예요. 봐봐요. 동굴 이거 봐요. 제가 인어가 됐죠? 여기에 있는 인어들, 인, 인어들을 찾는 거라. 불빛 비치는데 인어가 있네. 에, 에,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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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열아홉 개만 찾으면 되는 건가? 근데 너무 많이 남았잖아. 잠깐만요. 야, 떼찌떼찌 한다. 일단 나중에 봐요. 안녕.